안녕하세요, 달나무입니다. 일본 여행하면 온천입니다. 유난히 온천이 많은 일본은 여관 안에도 온천이 있습니다. 여관비는 좀 비싸지만 많은 여행자들이 피로도 풀 겸 온천 여관에 머무는 일이 많은데요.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광고를 보면 시설 사진이 엄청 좋은데 막상 가보면 엉망진창인 온천 여관들이 있어 여행자들의 분노를 사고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한 방송국에서 기자가 여행객으로 위장해 어느 온천 여관에 묵어보는 기획을 하였습니다. 과연 그곳에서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오늘은 일본의 음흉한 온천 에피소드입니다. 히히, 취재 핑계로 무료 온천 여행 개꿀이다! 룰룰루! 친절한 서비스, 쾌적한 잠자리. 기자는 완벽 온천 여관을 향해 출발했습니다. 오, 꿈의 온천 드디어 도착이다!
이라샤이마세!
취재이긴 하지만 이 김에 피로도 풀고 따뜻한 잠자리를 꿈꾸며 도착한 오다케 기자. 자, 먼저 따뜻한 온천 속으로 들어가 볼까? 도착 즉시 따뜻한 온천욕부터 즐기는 오다케 기자. 어우, 좋다. 어우, 뜨끈뜨끈하다. 뭐 대충 평범한 레벨의 시설이었지만 그럭저럭 만족했습니다. 그런데 비극은 온천욕을 마치고 탈의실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어? 내 반쭈가 어디 갔지? 분명히 여기다 뒀는데. 갈아입으려고 가져온 새 속옷이 어디론가 사라져버린 것이었습니다. 내 반쭈 비싼 건데 들고 오다가 떨어뜨린 건가? 오다케 기자는 복도 전체를 샅샅이 뒤졌습니다. 마침 여주인이 나타났습니다. 저기 혹시 여기 빤스 떨어진 거 못 보셨는지요?
빤스라고요? 아, 아까 복도에 떨어져 있던 거?
복도에서 주우셨나요? 다행히 여주인이 속옷을 발견했던 모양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거 손님 거였어요?
<laughs> 네, 실수로 흘렸나 봐요. 주우셨다니 감사합니다. 그럼 어서 돌려주세요.
돌려주기는 무슨. 불쾌해서 보자마자 버렸구만. 아우, 더러.
깨끗한 새 거였는데 어떻게 묻지도 않고 버릴 수가 있는지 오다케 기자는 왠지 모를 모욕감을 느꼈습니다. 다 잊고 잠이나 자자. 모욕과 수치심을 잊기 위해 서둘러 잠자리에 들기로 한 오다케 기자. 그런데 이게 무슨 소리야? 옆방에서 들려오는 해괴한 신음소리.
벽이 너무 얇은 탓에 옆방 남녀의 거사를 치르는 소리가 바로 옆에서 들리는 듯 생생하게 스테레오 서라운드로 들려오는 것이었습니다. 제발 언제까지 할 거야? 밤새 할 거냐고. 안 되겠다. 차라리 유료 영화라도 보자. 동전을 집어넣으면 유료로 영화를 볼 수 있게 되어 있어서 오다케 기자는 얼른 동전을 넣었습니다. 티비를 크게 틀면 저 소리를 안 들을 수 있겠지? 그런데 뭐야, 안 되잖아. 돈 먹었다, 내 돈! 애써서 돈까지 집어넣었는데도 티비는 지지직거리기만 할 뿐 결국 영화 보기도 실패. 밤새 계속되는 옆방의 신음소리를 들으며 새벽까지 잠을 설쳤습니다. 피로를 풀려고 온천에 왔는데 오히려 더욱 쌓여가는 피로. 오다케 기자는 간신히 새벽녘이 되어서야 잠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한 시간 정도 잤을까 싶었을 아침 여덟 시 느닷없이 버럭 문이 열리며 우렁찬 고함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손님!
어, 깜짝이야!
어서 일어나야죠. 열 시가 체크아웃인데 지금 여덟 시라고요. 서둘러요, 서둘러!
전화도 아니고 자고 있는데 함부로 여관 주인이 침입해서 들어오다니 다시 한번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친절 서비스, 쾌적한 잠자리, 모든 것이 과장선전임을 깨닫고 대실망을 하고 돌아가게 된 오다케 기자. 어, 빨리 떠나고 싶다.
편히 쉬셨나요? 다음에 또 찾아주세요.
아, 근데 어제 티비가 제 돈을 먹었거든요. 오백 엔 환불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어젯밤 티비가 먹어버린 돈을 주인에게 돌려받으려고 했는데요.
응? 티비에 돈을 넣었다고요? 그거 고장난 티비인데.
대체 언제 고장난 티비인데 고치지도 않고 고장 안내도 안 써놓고 방치하고 있었단 말인지 당장 사과를 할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여런 은큼하기는 이 저질 뭐가 보고팠던 겁니까?
에? 이거 봐요! 무슨 소리입니까? 그냥 영화를 보려던 거예요, 영화!
어머머머, 망측해라. 야밤에 대체 뭘 보려고 했대?
다시 한번 모욕과 수치심만을 안기고 손님을 희롱하는 여관인들. 이렇게 오다케 기자의 온천 여행은 비극으로 끝났다고 합니다. 온천 여행을 가실 때 되도록 많은 댓글, 리뷰, 후기를 읽으시고 불량 온천을 꼭 피하시길 당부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어느 온천 추천하냐고요? 바로 아라시야마 기찻길 옆 족욕 온천 추천드립니다. 가격은 백오십 엔. 옹기종기 모인 사람들 뭐하고 있는 거야? 족욕하고 있지. 먼저 수도가에서 발을 깨끗이 씻고 바지 걷고 뜨끈뜨끈한 족욕탕으로 퐁당. 겨우 발만 담그는 게 무슨 온천이냐고요? 발만 담궈도 피로가 싹 풀립니다. 오고 가는 발바닥들과 함께 따뜻한 정도 나누고 옆에서 지나가는 기차도 바라보고 남녀노소 함께 모여 오히려 좋아. 달나무의 일본문화 일본생활 이야기 안녕 교토툰. 오늘은 곧 다가올 온천의 계절을 맞이하여 불량 온천의 위험성 에피소드였습니다. 또 다음 화에서 만나요.